아니, 그냥 인사만 했습니다. 인사만 했고요. 이제 이재용 회장 시대가 활짝 열리길 바라는 게 고인의 마지막 생각이 아니셨을까. 영정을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조문하고 뭐 다른 얘기는 없었고요. 너무 훌륭하신 분이 돌아가셔서 참 안타깝습니다. 뭐 우리나라 경제계에서 모든 분야에서 일 등 그 정신을 아주 강하게 심어주신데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고인께서 어, 보통 사람들은 상상도 어, 할 수 없는 어, 탁월한 혁신의 리더십으로 삼성을 세계적 기업, 기업으로 키우시고 우리 국가의 위상과 국민의 자존심을 어, 국민의 자신감까지를 높여주신 데 대해서 감사를 드리고 왔습니다. 고인께서 어, 해오신 것처럼 한국 경제를 더 높게 고양하고 또 더 앞으로 발전시키면서 삼성이 세계인의 사랑을 받는 기업으로 더욱더 도약해 주기를 바랍니다.
어, 혁신 기업가이셨습니다. 어, 삼성을 어, 세계를 대표하는 초일류 기업으로 어, 키웠고, 특히 어, 현대 산업에서 가장 필요한 어, 반도체를 어, 혁신의 정신으로 어, 도전해서 어, 세계적으로 육성한 어, 큰 공이 있으십니다. 어, 애도를 표하고 가족들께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뭐 국민들이 다 아다시피 우리 기업이, 우리 제품이 세계 일류 상품이 될 수 있다 하는 것을 현실적으로 실현해서 보여주신 그와 같은 큰 업적이 있어서 우리 국민들에게 큰 자부심을 이렇게 안겨주신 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창조와 혁신 경영으로 어, 삼성그룹을 재창업하다시피 하셔서 전 세계에 대한민국 국민이 다니면서 대한민국 국민임을 자랑스럽게 느끼도록 해주실 수 있는 분이어서 어, 조문을 왔습니다. 그 고인의 명복을 빌고 또 유족들에게 너무 상심하지 마시고 힘내시라고 말씀드리고 왔습니다.
반도체, 그다음에 스마트폰 이거에서 세계적인 브랜드를 만드는 데 혁혁한 공로를 세웠다고 난 봐요. 예. 그래서 상당히 창의적인 머리를 갖다 가지고서 임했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나라의 산업, 소위 국제시장에서 한국의 위상을 높이는 데 하는 큰 기여를 한 분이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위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예, 어, 뭐, 큰, 뭐, 국민들과 함께 우리 대한민국의 정말 국민 기업이라고 할 수 있는 삼성을 어, 만, 이끌어내신 어, 이건희 회장님에 대한 깊은 애도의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경제의 거목이 돌아가신 점에 대해서 어, 육, 아, 애도의 뜻을 표해, 표했습니다. 지금 뭐 여러 가지 나라도 어렵고 특히 이제 우리 경제하시는 분들 힘들고 어려우신데 이분들이 힘을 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고인의 에, 명복을 빕니다.
어, 위대한 분을 잃어서 마음이 참 착착할 뿐입니다. 예, 그냥 인사만 하고 나왔습니다. 예.
또 본인이 생각이 많이 깊으신 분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의사결정을 내림에 있어서 다 그게 배경이 돼서, 그죠? 그동안 매우 성공적인 결정들을 하셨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삼성을 잘 이끌어 달라고 부탁드렸습니다. <laughs>
우리 이건희 회장님은 이 세 경영인으로서 어, 정말 놀라운 업적을 남기신 분이죠. 이제 글로벌 초일류 기업 그 삼성의 제이 창업자로 이렇게 불려도 손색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반도체를 비롯해서 여러 제품에 있어서 우리 대한민국 경제계 위상을 높였고 또 실질적으로 국가의 부를 만드는데 또 많은 일자리를 만드는데 기여를 하셨습니다. 예, 그런 분의 타계에 대해서 어, 조의를 표하고 어, 어, 그분의 업적에 대해서 감사한 마음을 갖습니다.